장 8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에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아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라고 소개되는 사람은 야곱입니다. 야곱인데 우리가 창세기 47장 48장을 우리가 할 때에 꼭 기억해야 될 내용이 뭔가 하면은 야곱이 자녀들에게 축복해주는 내용이 바로 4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은 축복의 씨앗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은 이 축복의 씨앗이 어떻게 나로 인하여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를 오늘 본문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이라고 하는 길이 수많은 길이 있는 것 같지만은 다양해 보이지만은 우리가 자세히 관찰해 보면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흥하는 길과 망하는 길입니다. 그 두 길을 걸어간다고 했을 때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흥하는 길로 걸어가는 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흥하는 길과 망하는 길, 이 두 길에는 분명코 이유가 있습니다. 흥하는 길을 걸어가는 사람, 아니면 망하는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에 따라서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약속된 자녀에게 무조건적으로 부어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익수스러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무조건 부어주신 은혜가 있는가 하면은 또 한편 약속을 지킬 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말하는데 은혜는 하나님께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 흥함의 원리, 잘되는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34장 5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아버지로 인하여서 복이 부어지는 복이 있는가 하면은 그 부모로 인하여서 자녀들에게 내리는 벌도 있습니다.
아버지로 인하여서 자손에게, 자녀들에게 복이 부어지는 복이 있는가 하면은 아버지로 인하여서 벌이 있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03편 17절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공의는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르니라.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로 인하여서 우리의 자녀에게 복이 천대까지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잘못된 삶을 살게 되면은 자녀의 3, 4대까지 어려움이 있다, 하나님의 보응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부모로부터 복이 계승이 될 수도 있고 부모로 인하여서 자녀들에게 저주가 내릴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최선을 다하여서 성실한 삶을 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교회 용어로 성실의 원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기록하고 있는 잠언 13장 4절 말씀에 보면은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부지런한 자의 마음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부함을 받게 되는 원리, 게으른 자는 가난하게 살고 성실하게 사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풍족하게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린 여러분 모두가 성실하게 살아감으로 내 노력으로 얻게 된 유익도 있지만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주시는 그런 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성실한 삶을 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그 복을 받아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야곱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창세기 25장을 보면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야곱은 쌍둥이 형제였어요. 쌍둥이 형제였어요. 그런데 이 동생 야곱이 형 에서에게 어떻게 합니까? 에서가 사냥을 갔어요. 여러분 사냥하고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허겁지겁한 형님 보고 그럽니다. 형님, 내 팥죽 줄 테니까 장제 명분을 팔래 그래 합니다. 팔래 그래. 그랬더니 형은 배가 고프니까 전혀 생각도 없이 그래 팥죽도 내가 장제 내게 팔게 그래 합니다. 우리는 이 에서와 야곱의 그 삶의 결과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파축 사건 이후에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은 축복의 주인공으로는 항상 야곱이 등장을 합니다. 축복의 주인공 야곱이 등장합니다. 야곱, 이분 성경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야곱의 후손이 계속적으로 복을 받았다. 이것이 바로 계승의 원리입니다. 그가 장자의 명분을 쟁취하려고 했던 야곱은 하나님의 복이 장자를 통하여서 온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살펴보게 되면은 야곱의 삶에서 아름답지 못한 허물도 많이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고 하면은 창세기 47장 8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바로가 야곱을 불렀습니다. 야, 네 어디서 왔노? 뭐하고 살았느냐? 이렇게 묻게 됩니다. 그럴 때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상을 보녔나이다. 이 야곱이 인생을 살아왔는데 그 삶이 간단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아버지로 받게 된 복만을 받아 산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주어진 현실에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산전수전 다 겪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온 이 야곱이 창세기 47장 20절부터 30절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게 됩니다. 자신은 내가 얼마 남지 않았구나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아들에게 유언을 하게 됩니다. 내가 죽으면은 지금 살고 있는 이 애굽에 매장하지 말고 유골을 메고 내 조상들이 묻혀 있는 고향으로 가서 묻어달라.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죽어서 내 시체를 내 고향에 묻어달라는 단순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죽는 순간까지도 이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창세기 48장을 보면은 야곱이 자녀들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에게 복을 빌고 있습니다. 이것이 야곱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무엇에 관심을 두었는가를 분명하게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사람이 죽을 때 되면은 자신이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았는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물에 자신의 삶의 가치를 두고 살았던 사람들은 자녀에게 죽을 때 어떤 말을 할까요? 어쩌든가 부자 살아라. 그렇게 재물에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배우지 못한 것, 어떤 배움에 대한 것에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들은 죽을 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틈나는 대로 배워야 된다. 그렇게 자신의 가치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모습을 보십시오. 야곱의 모습을 보세요. 어쩌든지 돈이 있어야 된다. 건강해야 된다. 물질이나 건강에 두지 않고 이 야곱의 삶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치로 삼고 살았습니다. 마지막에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녀들에게 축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특별히 오늘 예배를 드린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똑같이 잘 살아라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녀가 되어라. 이것이 축복의 씨앗입니다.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린 여러분 모두가 영육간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예, 다음 세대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다음 세대가 중요하다 할지라도 지금 현재 내가 복을 받지 못하면 다음 세대 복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축복하는 이 야곱의 행동들을 이 창세기 48장을 통하여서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뭘 배워야 되는가? 야곱이 어떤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가? 첫 번째가 힘을 다해 자녀를 축복하라. 아멘 잘 안 하네. 힘을 다해 자녀를 축복하라. 성준아, 엄마가 너에게 뭘 빌까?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우리 성준이 잘 될 것입니다. 왜요? 엄마가 기도하네. 믿습니까? 그걸 믿는다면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 뭘 빌어줘야 되겠습니까? 복을 비는 거예요. 복을 비는 거예요. 48장 2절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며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지금 야곱은 나이가 들어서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 자녀가 왔다, 요셉이 내게 왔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누워있던 이 야곱이 침대 기둥을 잡고 일었습니다. 일어 앉았어요. 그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침상을 붙들고 일어나서 자녀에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40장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인 야곱입니다. 야곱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어떤 말이겠습니까? 지금 그가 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요, 지금 자신이 생명이 꺼져가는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는 불편한 몸을 붙들고 침상을 붙들고 일어나서 자녀에게 축복을 하고 48장 말씀을 끝을 맺습니다. 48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야곱이 나이가 많아서 앞이 잘 안 보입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축복한 내용이 있습니다. 누군가 왔다는 소리를 듣고 잘 보이지 않지만 그들을 안았습니다. 그 손주들을 안고 축복합니다. 이것이 야곱입니다. 야곱은 늙음으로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을 다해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다음 주 오후 예배에 삼천포 사망교회 가서 설교할 것인데 그 제목이 뭔가 하면 편견과 선입견입니다. 내가 내 자녀를 바라봤을 때에 내 자녀가 좀 공부가 그런 것 같고 뭐 특별한 것도 없고, 여러분 그런 선입견이 있습니까? 그런 편견이 있습니까? 버리십시오. 내가 판단할 때 우리 아이가 조금 모자란 것 부족한 것 같다 할지라도 기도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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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줄 줄 믿습니다. 이 편견과 이 선입견을 여러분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축복의 씨앗이 됩니다. 정말로요. 세상의 것이 우리 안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를 바라볼 때 공부를 잘해야 되고 직장이 좋아야 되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닙니다. 부모된 여러분이 축복하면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로 믿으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 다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49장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도우실 것이다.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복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복이란 복은 다 얘기하고 있는 땅의 복, 하늘의 복, 자녀의 복 다 얘기하십니다. 얼마만큼 줄 것인가? 연이어서 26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지금 나이가 많아서 눈도 잘 안 보이고 몸도 가눌 수 없지만은 자녀들에게 복받는 일에는 청춘입니다. 태의 복을 주시고 하늘의 복을 주시고 땅에서 샘솟는 복을 이들에게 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야곱이 요셉에게 복을 빌어주었듯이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복을 빌어주는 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 아침에 여러분의 자녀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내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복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라 무릎 꿇을 때에 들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린 여러분 모두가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치유 기도문을 보냅니다. 오늘 제가 34명에게 매일 보내요. 그럴 때 오늘 제목이 뭔가 하면은 손을 들어라, 기도할 때 손을 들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10가지 재앙이 오지 않습니까? 그 10가지가 내렸을 때에 어떻게 기도합니까? 손을 들어 기도합니다. 손을 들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냥 하나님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 위해서 축복할 때 손을 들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야곱처럼 하늘에 복 주시고 땅에 복 주시고 샘솟는 복이 이들에게 주어지고 우리 아들에게도 있는 복이 주어지길 원합니다. 축복을 주십시오. 그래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에 복의 근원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학습으로 축복하라. 이 학습으로 축복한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은 내가 기도하는 이야기를 아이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해라, 그 말입니다. 48장 3절 말씀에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이제 야곱은 나이가 많아 이제 건강이 안 좋습니다. 눈이 안 보일 정도 되니까 얼마나 건강이 쇠약합니까? 그때 그가 말합니다. 요셉아, 복은 하나님께서부터 오는 거야. 하나님께서 오는 거야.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시며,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야. 그러면서 그가 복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연이어 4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너 자녀가 잘되게 하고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녀가 잘 돼요. 근데 그 자녀가 잘 되는 것이 누굽니까? 할아버지 야곱이 축복할 때 자녀가 잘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 자녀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궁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내 기도에 달렸다. 내 기도에 달렸다. 우리 이 제단불 기도하에 여러분 1시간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내 가정에 복을 받는 길이라고 생각한다면 거지도 말로 열일을 제쳐놔도 1시간 내야 되겠지, 그죠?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네 자녀가 잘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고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 자녀가 잘되게 내가 해줄게. 이것을 자녀에게 가르쳐서 내 자녀가 기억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자녀에게 여러분 가르쳐 줄 수 있길 바랍니다.
야곱을 통하여서 요셉에게 복을 주시던 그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 야곱이 겪었던 그 일들을 통하여서 아들 요셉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복은 어떤 성경이나 아는 책에 있는 그런 복이 아니고 이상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48장 15절 보면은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자기 힘든 어려운 길을 걸어왔는데 그 하나님이 이 아들에게 뭘 달라고요? 복을 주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복을 빌어주는 그런 입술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둠에 갇히게 되면은 아들에게 복을 빌어주기보다는 잘못된 거 지적하고 판단하고 평가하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해요. 그러면 안 돼. 뭐 했노? 어쩌끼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자녀에게 복을 빌어주는 입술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은 좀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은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복 주십시오. 우리가 뭐 기도 속에나 성경 속에 가두어져 있는 건 수식어가 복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적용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복을 주셔서 한 50년만 더 살게 해주신다면 제가 안경을 딱 쓰고 누집 자녀가 복을 받았노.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입니다. 부모에게 자녀들이 배우는 것이 뭘까요? 많은 돈은 물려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엄마 아버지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제가 이 오후 예배 설교를 시작하면서 지난 주일 오후에 말씀 예를 드렸습니다. 한국 사람인데 미국 이민 가가지고 아버지는 세탁소하고 그랬는데 망했지 않습니까? 아들이 회계사 시험을 쳤는데 4번 다 떨어졌어요. 흑인 폭동 일어나서 아버지가 죽었어요. 그런데도 엄마는 죽으라고 교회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들 생각이 뭐였을까요? 뭐 하려고 예수 믿노? 아버지 죽고 다 망했는데. 근데 이 아들이 회계사 시험에 4번 쳐가 떨어지니까 5번째 됐으니까 뭘 깨달았겠습니까? 그렇구나. 힘들어도 힘들어도 기도해야 된다는 걸 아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럴 때 그 아들이 포기하지 않고 5번째 해가지고 1등 했지 않습니까?
뭘 가르쳐 주겠습니까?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아버지 죽고 뭐 집 다 망하고 되는 걸 얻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머니의 그 믿음, 아 그렇구나. 힘들고 어려울수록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그 아들에게 이 어머니를 통해서 유산으로 남겨질 때에 하나님께서 딱 다듬어가고 우리 욥기의 말씀처럼 다듬고 또 다듬어서 정금같이 나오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구별 없이 축복하라. 28절 말씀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축복하였더라. 야곱은 자신의 아들들에게 다 축복해 주었습니다. 분량대로 있는 것들을 다 해주셨어요. 너는 큰 놈이고 너는 둘째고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들, 딸 구별 말고 축복합시다. 요즘 하나밖에 없으니 그런데 하나면 더 많이 해줘야 되겠지요. 야곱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야곱이 죽을 그 했을 때 바로 왕 다른 나라 아닙니까? 다른 나라에 더부살이를 하러 갔어요. 그 더부살이로 다른 나라에 갔는데 그가 바로를 처음 만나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47장 10절 말씀입니다. 지금 야곱이 요셉으로 인하여서 바로에게 사는 나라에 갔습니다. 근데 그 바로에게 첫 하는 말이 뭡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뭐하고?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온 야곱의 그 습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누구를 만난지 뭐 했더라? 축복했더라. 제가 여러분 다 보여주고 싶어요. 뭐라고 쓰는가 하면요, 이 시간 이후부터는 우리 성도들이 인사가 뭐합니까? 할렐루야. 연습합시다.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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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축복할 때 내 자녀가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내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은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는 거예요. 서울의 어느 목사님이 이 축복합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설교하고 난 이후에 만나는 사람마다 목사님 앞에 못 자겠습니까? 손을 이렇게 딱 내미는 거예요. 왜 그렇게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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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야곱이 축복할 때 그 자녀가 복을 받았듯이 내가 축복 기도할 때 받는 자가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는 분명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시다. 축복합시다. 그럴 때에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생활 속에서 실천할 때에 여러분의 복을 받는 가정, 여러분의 자녀가 복을 받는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